안녕하세요, 동민YT입니다. 이 기체의 이름은 제이에이치와이입니다. 오늘은 앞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헥사곤 기체를 접을 건데요. 확실히 선회를 잘하면서 튜닝도 굉장히 쉬운 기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초보자분들에겐 정말 안성맞춤인 오래 날릴 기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바로 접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종이개 절반을 접어주세요. 깊이 절반은 굉장히 정확하게 접으시지 않으면 비행기가 삐뚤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정말 조심조심 접어주시고요. 그리고 펴주시고 뒤집어주세요. 저는 동체 깊이를 측정할 건데 동체 깊이는 일 점 오 센티미터, 양쪽에 일 점 오 센티미터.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이 좀 크기가 크신 분들은 일 점 육 센티미터를 하셔도 좋습니다. 엄지손가락 크신 분, 엄지, 검지손가락 크신 분들은 그만큼 손가락 힘도 좀 세시다는 거기 때문에 안정성이나 이런 좀 운용에 조금 더 유리, 유리하게 좀 가져가라, 가져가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삼십 센티미터 만약에 자가 있다면 하셔도 되지만 만약에 없으시다면 뒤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있으시다면 선을 대시고 일 점 오 센티미터 양쪽에 표시하셨으면 이걸 대시고 그어주세요. 일자로 딱 먼저 그어주시면 한쪽은 반대쪽은 없으실 수도 있는 분들이 있는데 없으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양쪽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시면 되고요. 저는 자가 있으니까 자를 대서 접는 게 훨씬 좋긴 합니다. 정확도도 훨씬 뛰어나고 아무리 네, 손이 정확한 사람이더라도 자를 이기진 못합니다.
사실상 뭐 자는 거의 필수고요. 자가 없으시단 만약의 상황에. 그리고 펴주시고요. 이러면 여기 이렇게 산 모양이 나와야 됩니다. 일 점 오 센티미터 양쪽, 양쪽 이렇게 딱 동체 깊이가 만들어졌어야 됩니다. 그리고 뒤집어서 센티미터를 표시를 할 건데요. 센티미터는 십사 센티미터를 표시를 해주시고 줄 접어주시면 됩니다. 줄 접는 것도 되도록이면 자를 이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표시만 딱 해주고 줄 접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딱 끊어서 이제 레이어는 삼 센티미터, 동체 길이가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동체 길이가 될 거기 때문에 동체 길이가 되면 얘도 동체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니까 십사 빼기 삼은 십일 센티미터. 그러면은 여기 레이어를 좀 무게중심을 뺐죠. 그러면 싱크리티가 올라가기 때문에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조금 더 활동을 잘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습도가 높은 환경에서도 그런 비행 성능을 낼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은 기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삼각 중심을 해줄 건데 여기에서는 삼각 중심을 하지 않고요. 이렇게 해도 됩니다. 삼각 중심을 일 점 오 센티미터 선에 맞춰서 접되 여기 가운데 선을 넘어가지 않게 접어주시는 게 방법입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줄 거고요. 여기서 헥사곤이니까 여기 못 바퀴 만들어줘야겠죠? 그러면 여기가 이 센티미터, 그리고 여기가 이 점 오 센티미터가 되도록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가로 이 점 오 센티미터, 세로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곱하기 이 점 오 센티미터 접어주시면 되겠고요. 이거는 손으로 하셔도 됩니다. 자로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 또 치워, 치웁니다. 그리고 되게 똑같이 돼야 되기 때문에 쫓아가서 쓰시면 됩니다. 물론 마이크로미터의 오차는 있을 수 있지만 그만큼 작은, 매우 작은 그런 오차는 당연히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삼각형이 생겼으니 여기를 접어야겠죠. 여기서 근데 한번 여기를 기준으로 이렇게 접어요. 여기를 기준으로 그러면은 반대 끝이 너무 길어서 이렇게 라인을 이렇게 잘 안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레이어가 생기게 되는데 바깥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다시 안쪽으로 들어가요. 이때 저희가 이렇게 이렇게 되죠. 굉장히 특이한데요. 이러면은 여러분들 선에도 맞으면서 비율도 변하지 않고 헥사곤 모양은 더 강화시켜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무게중심도 완전히 가운데 있는 게 아니라 약간 가운데로 옮기는 듯 이게 선이 무게중심이 완전히 가운데 있는 게 아니라 약간 바깥쪽으로 좀 나가 있는 그런 형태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지만 확실히 가운데로 살짝 모인 느낌은 있죠. 헥사곤 디자인이 여기에 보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헥사곤 모양에는 무궁무진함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충분히 이렇게 똑같이 다 있는 거라 생각하고요. 그럼 여기 길이 육 점 이 센티미터에서 육 점 일오 센티미터 정도가 나올 텐데 여기는 한 이 밀리미터에서 삼 밀리미터 정도만 띄워주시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차피 밀릴 거거든요. 아무리 잘 접어도 밀릴 게 뻔하기 때문에. 그리고 점 영오 센티미터 정도, 뭐 이 센티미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접어주셔서 돌려 접어주세요. 이렇게 공기주머니를 없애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기주머니가 있으면 아무래도 저항이 발생하기 때문에 주머니를 최대한 없애주세요. 주머니를 주는 게 주머니를 없애줘야 돼요. 공기주머니 주머니는 이렇게 살짝, 아주 살짝 옛날이 나올 텐데 거셔도 되고 안 거셔도 됩니다. 로고가 그렇게 두꺼운 편은 아니지만 눌러서 접어줄수록 좀 더 포켓이 없어지기 때문에 좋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약간 산 모양이 좀 나오도록, 자연스럽게 산 모양이 나오도록 아주 잘 접으세요. 음, 해주시고, 해주시고 날개를 꺾어주세요. 꺾이는 방향 터지지 않게 잘 접어주시고, 그리고 약간 여기서 정리를 시켜줄 건데 여기서 약간 테이프를 앞으로 여기 사이에 맞춰서 접어주시고요. 안쪽으로 넣어줄 겁니다. 안쪽, 안쪽, 여기 안쪽 포켓 보이시죠? 포켓으로 얘를 넣어줄 거예요. 집어넣어줄 겁니다. 얘를 넣으면서 이렇게 이렇게 딱 없어지게 되면서 깔끔해지죠. 반대쪽도 똑같이 만들어줄 거고요. 오, 뭐 라인을 이렇게 나타내시는 것도 됐습니다. 라인을 딱 맞춰서 접어주시고요. 오케이, 딱 맞습니다. 이렇게 이제 밴딩 작업만 해주면 되는데요. 우선은 저 윈렛, 윈렛 먼저 표시합니다. 윈렛은 일 센티미터. 그리고 스포일러 화력포까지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이렇게 그래서 선을 그어주시면 돼요. 선을 그어주시고, 자, 잘 접었고요. 오늘은 최대한 일자로 아무래도 근데 속도가 높다 보니까 흐물흐물해질 수가 있어요. 이걸 보이시는 것처럼 이 비행기는 지금 윙렛이 없습니다. 좀 거예요. 그러니 굉장히 윙렛도 잘 접고 밴딩 작업도 잘해야 돼요. 그리고 튜닝도 굉장히 잘해야 돼요. 밴딩 작업은 아주 쉽습니다. 여기 두 손가락, 엄지, 중지, 검지, 그리고 엄지를 이렇게 두고 롤을 굽는다 생각하고 물결 모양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날 수밖에 없게 돼 있어요. 반대쪽도 똑같이 바깥쪽으로 나도록 위쪽으로 우리 천천히 이렇게 다 접었습니다. 이 헥사곤 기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초고성능 기체이기 때문에 굉장히 초보자분들도 잘 날릴 수 있을 거라 저는 믿고요. 그러면 지금까지 동민YT였습니다. 그러면 안녕.